자, 마플특강 16번째 거 조합을 이용한 함수의 개수는 뭐냐? 아까 제가 은근슬쩍 이야기를 좀 해준 것들 중에 하나인데, 조합을 생각한다라는 것은 순서를 생각 안 하고 선택만 한다라는 거잖아. 그럼 그 순서를 생각 안 한다라는 것은 그 함수에 대해서 어떤 대소관계라는 것이 결정이 되어 있을 때를 생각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숫자가 나와 있는데 내가 세 개를 골랐어. 그 특정 세 개의 숫자란 반드시 대소관계는 결정되어 있는 상태다 이 말인 거잖아. 그럼 순서 따위는 생각 안 해도 괜찮다라는 뜻이 되는 거거든요. 한 번 더 정리를 간단하게 할게. 예시를 들면서. 자, 어떤 F라는 녀석의 개수를 생각을 하자라는 건데, X라는 집합을 뭐 1, 2, 3, 4라고 합시다. Y라고 하는 집합은 1, 2, 3, 4, 5, 6까지 있다라고 합시다. 그냥. 그때 X에서 Y로 가는 어떤 함수를 생각을 할 거다. 자, 지금 하는 세 가지는 반드시 기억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함수하면은 지금처럼 하는 함수의 개수랑 치역과 공역이 같은 함수의 개수 찾는 거, 이 두 가지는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라서 첫 번째, 그냥 f의 개수, 함수의 개수. 자, 함수라 하면 x 한 개당 y가 하나씩만 대응하면 돼요. 그래서 1이 어디로 갈 거야? 6개 중에 하나로 갈 거야. 2는 어디로 갈 거야? 6개 중에 하나 갈 거야. 3도 6개 중에 하나, 4도 6개 중에 하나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6의 4제곱이 된다는 거죠. 됐어요? 그 함수의 개수는 이런 식으로 많이 정리를 해요. 공역의 원소의 개수에 대해서 정의역의 개수를 지수로 톡 올려준다. 뭐 이렇게도 표현을 하는데, 그냥 예시를 들면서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기억해주고 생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1대1 f의 개수, 1대1이 되는 함수의 개수란. 자, 1이 선택을 한 곳은 2라면 이 2라고 하는 것이 2로는 갈 수가 없다라는 뜻이죠. 그지? 그러면 x의 원소가 1, 2, 3, 4가 있는데 요거 밑에 자기 함수 값들을 둔다라고 그냥 생각해 보자라는 거야. 그러면 이 6개 중에서 서로 다 다른 4개를 골라서 배치만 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6개 중에 서로 다른 4개를 골라서 나열하자라는 방식이 된다라는 거예요. 다르게 이야기하면 1이 몇 가지 중에 하나를 들고 올 거야. 6개 중에 하나를 들고 올 거야. 2는 몇 가지 중에 하나를 들고 올 거야. 남아있는 5개 중에. 3은 남아있는 4개 중에. 어이? 색깔이 왜 이래 돼? 그 다음 남은 거 3개 중에 이렇게 뽑아온다라는 뜻이 되는 거니까 순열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건데, 자, 세 번째로 x1보다 x2가 더 크다. 그렇다면 f의 x1보다 f의 x2가 더 크다라고 해봅시다. 이게 성립하는 f의 개수를 찾자.
뭘까? 여기 뭐가? 대소관계가 성립이 되고 있다 이 말인 거야. 그럼 몇 개를 잡아와야 돼? 일단 필요한 함수값이 6개 중에 일단 4개는 필요한 거다 이 말이죠. 그럼 내가 예를 들어 1, 3, 4, 5를 선택을 하겠대. 대소관계가 결정이 되어 있으니 제일 작은 게 1거, 그 다음 건 2거, 그 다음 거는 3거, 그 다음 건 5거로 깔끔하게 끝난다는 뜻이 됩니다. 맞아요? 그럼 몇 개만 골라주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자, 정의역이 4개가 있으니까 함수값 4개를 골라주면 끝난다는 뜻이고, 정의역이 5개라면 나와 있는 것들 중에서 5개를 골라주면 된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공역의 원소의 개수 중에서 필요한 것 4개만 잡아오게 된다면 순서는 알아서 대소관계로 결정을 해놨으니 바로 끝이 난다라는 뜻인 거예요. 되겠지? 그래서 이 세 가지 유형을 반드시 기억해 줄 수 있도록 합시다. 자, 문제를 보면은 <clears throat> 자, 4는 6으로 가고 7은 10으로 간대. 고정을 시켜놨어. 자, 4는 어디로? 왜 이래 맞노? 자, 이런 함수 개수 문제는 지금처럼 이렇게 표처럼 만들어주고 하면 좀 편해요. 자, 4는 어디로? 6으로 간대. 고정. 7은 10으로 가는 게 고정. 자, 이때 임의의 두 원소에 대해서 이런 대소관계를 만족해야 된대. 자, x가 작으면 함수값도 작다. X가 크면 함수값도 크다는 뜻인 거예요. 그럼 1, 2, 3이 갈 수 있는 게 어디야? 1, 2, 3, 4, 5 중에서 간다라는 뜻인 거야. 자, 대소관계 결정이 되어 있으니까 1, 2, 3이 가질 수 있는 함수값의 후보가 1, 2, 3, 4, 5 중에 있는 거지. 몇 개가 필요해요? 3개가. 5C3이다 이 말인 거야. 위엔 끝났다 이 말이죠. 자, 밑에는 5, 6에 갈 수 있는 곳은 7, 8, 9 중에 갈 수가 있는 건데 대소관계 결정이 되어 있고 함수값 몇 개? 2개가 필요한 거야. 후보 3개 중에 2개를 넣어주자 이 말밖에 안 돼요. 따라서 10이고 요거는 3이니까 총 30개다 이 말이 된 거야. 자, 다음 내용, 다음 거. <clears throat> 자, 1보다 2가 더 크대. 1보다는 2가 더 크다. 두 원소에 대해서 크면 점점 작아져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 자, 1, 2, 3, 4, 5, 6이 있어. 그 다음에 1, 2, 3, 4, 5, 6이 있어. 자, 1 넣은 것보다 2 넣은 게 더 크다. 그 다음에 3 이상에 대해서 라고 그랬어. 자, 1, 2랑 3 이상은 서로 관계가 있어요, 없어요? 관계가 없어요. 그럼 잘라서 이거는 따로 놀아라는 뜻인 거야.
얘 둘의 대소관계가 결정이 돼 있죠. 이 넷에 대해서 대소관계가 결정이 돼 있는 거다 이 말일 거야. 자, 하나당 하나씩 가라 이런 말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이 위에서 1이 만약에 어디로 간다 치고 좀 작으니까 2로 갔다 칩시다. 2가 5로 갔다 칩시다. 그럼 이런 것들이 5로 가도 돼, 안 돼? 돼요. 별 상관없어요. 1대1이란 말이 없기 때문에. 따라서 이 둘 따로 이 둘 따로 하면 끝난다는 뜻인 거야. 자, 1, 2가 갈 수 있는 거는 6개 중에서 몇 개? 2개 고르면 된다는 뜻이죠. 왜? 대소관계는 정해져 있으니까. 그래서 6C2. 동시에 3, 4, 5, 6은 또 후보 6개 중에서 4개 골라주면 끝난다는 뜻인 거거든. 그래서 6C4. 이해됐나요? 그럼 얘랑 얘랑 똑같은 값이고 얘 계산하면 15거든. 15의 제곱이 된다는 거죠. 세 번째. <clears throat> 자, 개수를 찾아봐라. 지금 이것도 보면은 크면 계속 크다라고 그랬어. 이것도 1, 2, 3, 4, 5, 6이 있대. 1, 2, 3, 4, 5, 6, 7, 8, 9. 어이, 더럽게 많네. 자, 3이 어떻다고? 5 이상이래. 자, 3이라는 것이 5로 간다면, 자, 1, 2는 1, 2, 3, 4 중에서 4, 5, 6은 5보다 더 큰 쪽에 갈 수밖에 없으니까 이 4개 중에서 간다는 뜻입니다. 3이 5라면 4C2 곱하기 하나, 둘, 셋, 넷, 4C3. 이해돼요? 3이 이번에는 6이라면 어떻게 돼? 그럼 1, 2가 갈 수 있는 거는 이제 5개 중에 하나다라는 뜻이 될 것이고, 지울까? 3, 4, 5, 4, 5, 6은 남아있는 3개 중에 그러면 3이 7이라는 순간 말이 안 된다라는 뜻이 될 거다. 그럼 3이 6일 때만 하면 끝나겠네요? 요 녀석 5C2 곱하기 3개 중에 3개 고르는 경우 끝났다 이 말인 거야. 더 이상은 진행할 수가 없죠. 따라서 6 곱하기 4, 이거는 10 곱하기 1, 총 34 이런 식으로. 자, 1, 2, 3, 4, 5, 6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x에서 x로 간다. f는 1대1 대응이다. 대응이다. 그 다음 y는 fx는 x 만족하는 x의 개수는 2개밖에 없다. 그러면서 fx는 x가 아닌 걸 만족하는 x의 개수는 4개가 있다라고 그랬어요. 자, 이게 뭐하고 똑같냐면은 어떤 6명이 있어. 6명이 있는데 그 중에서 금마들이 일어났다가 놀다가 다시 자리 가서 앉아라 했는데 임마들이 수업 시간에 놀다가 쌤이 잠깐 화장실 갔다 오는데 뛰놀다가 쌤이 툭 튀어오면 어째야 돼? 급하게 앉아야 되잖아. 그때 앉았는데 두 명만 제자리에 앉고 나머지는 다른 자리에 앉았다 이런 뜻인 거야. 그런 문제 본 적 있죠? 있을 거야. <laughs> 있을 거야. 그래서 6개 중에서 몇 개만 두 개를 선택해서 니는 있던 그대로 가면 된다 이 말이야. 다시 말해서 6개 중 두 개를 골랐는데 원소 예를 들어 뭐 1과 3을 골랐다 칩시다. 그럼 F의 1은 누구? 1. F의 3은 뭐? 3으로 고정이 됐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럼 남아있는 4개의 원소들은 지 자신으로 가면 안 된다 이런 뜻인 거예요. 그래서 제일 편하게 예시를 들면 좋으니까 1, 3 하지 말고 5랑 6이 5는 5로 6은 6으로 간다라고 할게요. 그럼 1과 2와 3과 4가 G 밑에, G 밑에, G 밑에 1, 2, 3, 4 오면 안 된다 이 말인 거죠. 그러면 앞에 했던 완전 순열인가? 마플특강 했던 부분이 있는데 그거다 이 말인 거거든. 그러니까 얘가 2라면 임마가 될 수 있는 게 1이거나 3이거나 4가 될 것이다. 그럼 요거는 뭐죠? 3, 4 남았으니까 4, 3이 될 수밖에 없다. 1, 4 남았으니까 4, 1이 될 수밖에 없다. 1, 3 남았으니까 1, 3이 될 수밖에 없다. 2일 때 3가지, 3일 때 3가지, 4일 때 3가지 뭐 이렇게 나왔었죠. 그래서 6C2에 대해서 전부 다 9개씩 표현이 될 수 있더라. 15 곱하기 9가 될 거다라는 겁니다. 이해돼요? 지금 마플특강 4문제를 풀었는데 전부 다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큰 것들이라고 봅니다.